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중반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대한민국 대표 준대형 세단입니다. 그랜저IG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 주력 준대형 세단이죠. 그랜저IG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가성비가 좋은 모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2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79,200km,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이 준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칼라죠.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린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굉장히 깨끗하죠. 자세히 보면 이 붓터치가 제가 두 개를 봤거든요. 어딘가에 붓터치 두 개가 있습니다. 찾아보기도 힘들 만큼 아주 작은 상처 두 개가 있다는 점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차 관리 상태가 완전 A급이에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가장 하얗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LED 램프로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라이트도 되게 예쁘죠. 쭉 볼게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굉장히 무난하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오랫동안 사랑을 많이 받는 그런 디자인이죠. 이렇게 메탈 몰딩이 블랙바디와 어우러져서 굉장히 세련되고 아주 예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이 리뷰하기 전에 차량 상태를 좀 많이 봤는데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외관에서 나오는 뭐 작은 흠집이라도 있으면 검은색이라 잘 보일 거니까 다 공지해 드릴게요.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고객님 타이어 상태는 신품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값은 벌으셨습니다. 완전 거의 새 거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휀다와 운전석 도어 쪽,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뭐가 상처가 있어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붓터치로 가려놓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게 답니다. 그 외에는 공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썬팅 상태 완전 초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3M 명품 필름으로 시공도 잘 해놓으셨네요. 이 차에 대한 애착이 없으면 이게 필름 같은 거 고가인 필름 잘 안 쓰거든요. 이 차는 전 차주님이 굉장히 아껴서 잘 타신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도어 안쪽 볼게요. 자, 도어 안쪽도 연식하고 키로수 대비해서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이 전 차주님이 되게 아껴서 잘 타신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안쪽에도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주유 버튼 여기 있고요. 트렁크 버튼, 차체 제어 장치까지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고객님들 주름 하나가 없어요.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얌전하게 잘 타신 게 보이시죠? 그 밑으로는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쭉 볼게요. 자, 뒤쪽 도어에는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휀다까지 쭉 볼게요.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90% 이상. 네 짝을 다 새 걸로 바꿔놓고 저희한테 주셨나봐요. 휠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윗부분도 물건 떨어져서 문콕 자국 같은 거 뭐 미세한 흔적도 하나도 없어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리어 램프 이 면발광이 이제는 많이 익숙하시겠지만 굉장히 예쁘죠. 자, 범퍼 하단 부위에도 사용감 전혀 없는 거는 기본이고, 이 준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 듀얼 머플러를 적용을 시켜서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모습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 되게 예쁘죠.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힘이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엄청나게 큰 트렁크 공간과 함께 사용감 하나도 없죠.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밑에 열어보시면 이 차량도 요즘에 우리나라 차량들 언더 트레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잘 안 쓰는 짐들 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아주 깊고 크게 잘 돼 있습니다.
자, 쭉 볼게요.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완전 A급. 자, 뒤쪽 도어에도 문콕 자국이나 돌핀 자국 하나도 없이 좋습니다. 자, 썬팅 한번 볼게요. 자, 썬팅도 시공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좋습니다. 자, 앞쪽 도어에도 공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 거 영상으로 같이 보고 계세요. 자, 앞 타이어 새 거고요. 휠도 네 쪽 다 그냥 새 겁니다. 전 차주님이 정말 아껴서 관리를 잘하고 타신 게 표가 나죠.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본네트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돌진 자국 한두 개 정도 좀 있는 정도, 그 도어에 있는 조그만 상처 이게 다예요. 중고차 기준으로 완전 초 A급 상태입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switch in my head, I go from living to dead. You got me seeing all red, now I'm becoming a threat. I fucking heard what you said, I'll make you have some regrets. And no, I never forget, so now you have a few debts. That shit, it needs to be paid with blood or some sort of pain. You caused a permanent stain, which has determined your fate. I've never seen so clear, I feel the end and it's near. The day of reckoning's here, the sound of death.
그랜저IG 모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이 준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그리고 힘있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제일 먼저 클러스터 보시면 이렇게 센터에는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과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직관성이 엄청 좋죠. 굉장히 컬러풀하고 아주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상태를 보시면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 커버를 해 놓으셨는데 요즘에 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보조 커버가 이게 지금 유행인가 봐요.
제가 좀 이렇게 시운전을 해봤는데 일단 그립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두껍거나 그러지도 않고 손바닥에 좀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 신차 컨디셔닝 그대로 이 모습을 지금 유지를 하려고 씌워놓은 거고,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커버가 제가 두꺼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좋습니다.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제거를 하시면 돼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돌출 형태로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져 있죠. 당연히 내비게이션 눌러주시면 전체 메뉴로 전환이 되고요. 이 메뉴에서도 다양한 게 되게 많죠. 여기 보시면 가장 유용하게 잘 쓰셔야 될 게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잖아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또 각종 다른 어플들까지도 이렇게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이런 거 말고도 이렇게 블루링크, 휴대폰으로 이 차량의 원격 시동뿐만 아니라 차량의 전반적인 모든 뭐 유리라던가 창문이라던가 뭐 에어컨 온도라던가 열선까지도 전부 다 이 휴대폰 하나로 조절할 수 있는 굉장히 좋고 편리한 기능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정 들어가시면 이렇게 주요 메뉴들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좀 편리한 요소가 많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이 키로수가 되게 좋잖아요. 이 전체적으로 모든 소모품들이 거의 다 A급이에요. 아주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센터 fascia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사용감 전혀 없는 거는 기본이고요. 맨 위에 있는 메뉴들은 이렇게 내비게이션하고 오디오에 관련된 메뉴들인데 이건 전부 다 이 핸들 리모컨으로 가능한 부분이라 많이 안 쓰실 거고요. 밑에 공조장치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요즘 이게 효자죠. 핸들 열선까지 잘 되어져 있고, 이제 낮은 트림이다 보니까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그거 조금 아쉬운데 그거 좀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커다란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AUX 단자, 시가잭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어요. 전 차주님이 아주 그냥 병적으로 관리하신 게 표가 나죠.
너무 좋습니다. 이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여기가 이제 후석 전동 커튼인데 그게 이제 빠져 있죠. 이거 많이 안 쓰는 메뉴니까 사실 이거 있어도 잘 안 써요. 자, 컵홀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뭐 공제드릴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좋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당연히 운전석 시트가 깨끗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수석 시트는 사용을 더 많이 안 했을 테니까 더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중고차는 고객님 이렇게 전 차주님이 이렇게 아껴서 깔끔하게 잘 타신 이런 차를 구입하셔야 돼요. 보통 이런 성격의 차주님들은 이 엔진 오일이라던가 이 차량에 대한 모든 소모품 관리 같은 것도 되게 잘하시거든요. 이 차가 딱 그렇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전 차주님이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사용만 하시면 돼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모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렇게 깔끔하게 타는 게 가능한가요? 꼭 출퇴근용으로 전 차주님이 혼자만 쓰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이 도어에서도 보시면 위에 이렇게 커튼 새로 또 장만하셔가지고 카니발하고 좀 비슷하죠. 장만 또 해놓으셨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내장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도어 포켓도 그랜저답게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돼 있어요. 너무 좋죠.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뭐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아주 광까지, 이게 저희가 약품으로 닦으면서 광 내는 거고 이 자연적으로 나는 광하고 틀리거든요. 이 차는 신차 사실 때 그때 그 가죽의 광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너무 좋죠. 당연히 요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이잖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너무너무 넓고요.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로 되게 많이 이 조수석에서 편하게 앉게끔 세팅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넓어요.
당연히 착좌감도 시트가 새 거니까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고요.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편리하게 설계가 잘 되어져 있고, 이 그랜저가 또 폭이 또 굉장히 넓어요. 여기 보시면 어른 3명이 앉아도 충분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당연히 뚱뚱한 사람 3명은 못 앉겠죠. 날씬한 사람은 3명 다 앉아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게끔 아주 넓이도 충분하고요. 컵홀더가 도어 포켓에도 있지만 여기에도 부족하지 않게 내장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패밀리카로 한 4인 가족 정도, 5인 가족으로 멀리 가기에는 좀 불편할 수는 있겠죠. 4인 가족으로 어디 멀리 여행 다니시기에는 너무너무 충분한 그런 요건이 다 잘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제가 모든 차량 마찬가지지만 항상 시동을 걸어놓고 리뷰를 하거든요. 시동이 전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엔진 소리나 떨림이나 이런 거를 집중해서 억지로 찾으려고 해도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이 엔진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고객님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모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이 차량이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 거거든요. 실내는 당연한 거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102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짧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590만 원, 1,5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 왓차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고객님들 현혹하는 그런 거를 되게 싫어하는데, 전국에 있는 매물들 다 조회를 해봤는데 전국 최저가예요. 저희가 좀 저렴하게 갖고 와서 저 저렴하게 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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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를 해보시고 한번 사시면 또 3년이든 5년이든 10년이든 오랫동안 문제 없이 잘 타셔야 되잖아요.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 합리적인 선택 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입 후에 왓차 믿고 구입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아주 좋은 상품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